자, 오늘의 첫 번째 표현이에요. 첫 번째, 퇴근해도 좋아. 우리식으로 해석하는 거고 직역을 하게 되면 돌아가도 좋아. 부장님, 뭐 이런 분들이 부하, 직원한테 할 수 있는 帰ってもいいよ. 여기서 이이요는 좋아, good 이런 뜻이고요. 여기 뿅. 자, 여기서 뭐뭐 해도, 도에 해당하는 게 뭐예요. 그래서 帰っても 돌아가도, 帰っても 퇴근해도. 자, 돌아가도, 帰っても 퇴근해도, 帰ってもいいよ, いいよ, 좋아, 괜찮아 란 뜻이에요. 자, 입으로 한번 따라 해볼게요. 퇴근해도 괜찮아. 시작. 帰ってもいいよ. 퇴근해도 좋아. 시작. 帰ってもいいよ. 시작. 帰ってもいいよ. 시작. 帰ってもいいよ. 그렇죠, 그렇죠. <laughs> 한 번 더 할게요. 아, 가도 돼. 퇴근해도 돼. 시작. 帰ってもいいよ. 시작. 帰ってもいいよ. 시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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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시작. いいよ. 그렇죠, 그렇죠. 너무 잘하셨어요. 帰ってもいいよ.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부장님하고 사장님이 어, 나는 야근할게. 너네들은 가. 여러분들은 가도 돼. 아유, 퇴근 시간을 지켜야지. 노동법이라는 게 있는데. <laughs> 이러면서 어, 막 이렇게 뭐 찡얼찡얼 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또 사회생활이라는 게 그래가지고 아, 아닙니다. 부장님이 야근하시는데 저희도 야근을 해야죠. 어떻게 부장님을 두고 저희끼리 갑니까? 막 카톡을 보내요. 야, <laughs> 야 오늘도 자, 오늘도 야근이다. 이러면서. 자, 한국에서는 야근이라고 하고 일본에서는 이제 잔업이라는 표현을 써요. 한자가 달라요. 글자 자체가 다른데 여기서 제가 설명 하나만 좀 할게요. 그러면 이건 다른 얘기인데 일본에서의 야근은 뭐냐? 야근은 야간 근무를 뜻해요. 밤에 하는 일들 있잖아요. 나는 여러분들이 아침에 출근할 때 나는 잠을 자고 내 근무 시간이 밤 아홉 시부터 다음날 새벽 여섯 시까지예요. 그러니까 나는 야근, 야간 근무를 하는 사람이지 이게 막 추가로 하는 잔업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한국에서 말하는 야근은 집에 가야 되는데 집, 어, 가지도 못하고 남아가지고 짜증나가지고 투덜투덜 대면서 일하는 그게 야근이고, 일본에서 말하는 야근이라는 한자는 야간 근무를 뜻하는 거예요. 쿄우모, 뭐, 잔업은요, 장, 교우, 다, 교모, 장교, 다. 자, 제 손을 보세요. 제 손을 봐요. 잔, 업 이거잖아요. 근데 이거를 두 글자 두 글자씩 할 거예요. 자, 음, 교, 우, 잔, 업, 자, 음, 교, 우. 다시 잔, 업, 자, 음, 교, 우. 일본어만 시작. 자, 음, 교, 우, 시작.
시작. 시작. 시작. 근데 이거를 빠르게 하다 보니까, 빠르게 발음하다 보니까 자와 응이 한 덩어리가 되는 거겠죠. 장교 이러면서 자, <laughs> 왜, 왜 우리 군대 군인들 보면 장교 있잖아요. 그거랑 똑같아. 자, 해볼게요. 오늘도 잔업이야. 시작. 교모 장교다. 시작. 교모. 시작. 교모. 시작. 교모 장교다. 자, 여기서 다를 빼도 상관이 없죠. 이거는 뭐뭐 다, 뭐뭐 이다라는 뜻이니까 <laughs> 우리도 카톡으로 이렇게 야, 오늘도 야근 이렇게 하는 것처럼 오늘도 잔업 이렇게 해볼게요. 오늘도 잔업 시작. 교모 장교 시작. 교모 시작. 교모 장교. 그렇죠. 제가 이 책을 만들면서 이거는 진짜 넣고 싶었어요. 아, 월급날 아직인가? 아직 아니야? 아, 맞다. 지난주에 월급 받았지. 아직 한참 남았지. 아씨, 짜증나. 이러면서. 자, 월급날은 되게 재밌어요. 한국은 월급이라고 표현을 하고요. 일본은 급료라고 표현을 한대요. 급료. 그러니까 한자를 보면. 그래서 여기 있는 팔십팔 번에 있는 한자는 사실은 급료예요. 한국은 월급이라고 표현을 한다는 거. 급은 큐, 그 다음에 료는 료우, 그 다음에 일, 비, 규료비라고 할 거고요. 는, 와, 마다, 가나. 자, 해볼게요. 월급날만 해볼게요. 급료일. 시작. 규료비. 시작. 규. 시작. 규료. 그쵸? 그래서 규료비 아니죠. 규료비. 이렇게 해요. 발음이 조금 어려워요. 갑니다. 규료비. 시작. 규료비. 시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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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시작. 그렇죠. 아직인가? 마다 가나. 아직인가? 마다 가나. 아직인가? 마다 가나. 왜 우리 카나는 뭐냐면 우리 어디 갈까나 뭐 이런 거랑 되게 똑같아요. 어, 오늘은 뭐 먹을까나 할 때 그 까나예요. <laughs> 이런 거 보면 한국어랑 일본어랑 되게 똑같지 않아요? 월급날은 아직인가 할 때 해볼게요. 규료비와 마다까나 시작. 규료비와 마다까나 시작. 규료비와 마다까나 시작. 시작. 규료비와 마다까나 시작.
<clears throat> 다시 시작. 다시 시작. 그렇죠. 그렇죠. 자, 우리 다음 거 갑니다. 뿅! 두둥. 토요일은 어렵습니다. 여러분, 저랑 데이트 하실래요? 아, 제가 평일에는 시간이 안 돼서. 아, 그럼 주말에 토요일은, 아, 죄송해요. 제가 토요일에 어디 학원을 가야 돼가지고. 토요일은 안 돼요! 를 두리뭉실하게. 아, 토요일은, 아, 좀 어렵겠는데요. 어떻게 하느냐? 도, 요, 비, 와는 어려워요. 무즈카시이 데스. 자, 여기서 무즈카시이 이렇게. 근데 여기서 재밌는 게 이 토요일 할 때 토자가요. 토자가 토가 아니라 도라고 발음한 토요일, 도, 요, 비. 다시 토요일, 도, 요, 비. 괜찮아요? 자, 토요일 갑니다. 시작. 도요비. 다시 토요일. 시작. 도요비. 시작. 도요비. 시작. 도요비. 시작. 도요비. 자, 여기서 퀴즈, 퀴즈. 여러분, 월화수목금 토요일 할 때 토요일에 토는 토라고 발음해야 돼요? 도라고 발음해야 돼요? 뭐라고 발음해야 돼요? 토요비예요? 아니면 도요비예요? 그렇죠. 도라고 해야 되겠죠. 여러분 너무 멋있는데요? 제일 멋있는데? 어렵다라는 거. 아, 정말 어렵다. 내가 수학 문제를 푸는데 수학 문제가 너무 어려워요. 최대 공약수, 최소 공배수가 나왔어요. 실제로 제가 수학에서 가장 첫 번째 어려웠던 부분이 최대 공약수까지는 괜찮았어요. 최소 공배수가 너무 어려웠어요. 거기서부터 아, 무즈카시이 했어요. 무즈카시 했어요. 어려워, 어렵다 갑니다. 시작. 무즈카시, 시작. 무즈카시, 시작. 시작. 무즈카시, 시작. 무즈카시, 시작. 무즈카시. 다시 시작. 무즈카시. 그렇죠. 근데 여기다가 데스를 붙이면 입니다. 도요비와 무즈카시 데스. 도요비와 무즈카시 데스. 시작. 도요비와 무즈카시 데스. 시작. 도요비와 무즈카시 데스. 시작. 도요비와 무즈카시 데스. 시작. 도요비와 무즈카시 데스. 다시 시작. 한 번 더 시작. 다시 시작.
그렇죠. 요거 입으로 따라 해봤다. 손! 손! 회사에서 나한테 그런가? 아, 자네 우리 회사가 지금 엄청 성장을 하려고 해. 우리가 평상시처럼 평일에만 나와서 일을 하면은 이 황금 같은 기회를 놓칠 수밖에 없어. 그래서 자네 미안하지만 주말에 나와서 일 좀 더 하게 이러는 거예요. 부장님이랑 사장님이. 그래서 어우 그럼요. 회사가 잘 되면 저도 좋죠. 라고 했더니 아 근데 대신에 월급 계산은 좀 안 되네. 그냥 나와서 좀 해줘야 되네. 우리가 어? 인건비로 너무 많이 돈이 나가면 남는 게 없다네. 대신에 점심 맛있는 거 사줄 테니까 어허 아니 돈도 안 주고 어? 돈도 안 주고 나와서 공짜로 일을 하라는 거야? 어 짜증나. 그래서 내가 물어봤지. 아 그러면 점심 뭐 먹는데요? 어 열심히 일하는 부하들의 그 선택권을 존중해서 김밥 천국에서 먹을 거야. 김밥 천국 알지? 괜찮아. 육천 원짜리 먹어도 돼. 괜찮아. 그랬을 때 아 죄송해요. 저 토요일은 좀 어려워요. 제가 토요일마다 가는 곳이 있어서. 자 갑니다. 토요일은 어려워요. 시작. 토요일이야 마즈카시 데스. 시작. 마즈카시 데스. 시작. 토요일이야 마즈카시 데스. 그렇죠. 뭐야? 아니 지금 회사를 생각해야지. 개인의 욕심을 생각하다니. 자네는 해고야 이러는 거예요. 자 자네는 너는 오마에와 쿠비다. 자 여기서 해고라는 말을 썼는데 물론 해고라는 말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도 목을 크 하면은 이제 잘렸다라는 표현이 되는 것처럼 일본도 똑같아요. 일본에서도 목을 뜻하면서 표현을 하면 해고라는 의미가 돼요. 그렇죠, 그렇죠. 넌 모가지다 할 때 그 뭐가 그쵸. 너는 낮잡아 부르는 표현이긴 해요. 당신이라는 게 아니라 낮잡아서 너는 진짜 뭐 이런 거 할 때 오마에와 쿠비다. 잔이네, 잔이네. 어, 다시 갑니다. 너는 모가지야. 시작. 오마에와 쿠비다. 다시 너는 모가지야. 시작. 오마에와 쿠비다. 자, 두 덩어리로 갈게요. 오마에와 쿠비다 했을 때 시작. 오마에와 쿠비다. 시작. 오마에와 쿠비다. 시작. 쿠비다. 시작. 다시 시작. 오마에와 쿠비다. 그렇지. 저기 누베리 친구의 이모티콘 봐봐요. 이걸 보고서라고 들고 왔어! 이러면서 <laughs> 나가! 내가 지난주에 이렇게 하지 말라 그랬지? 어? 왜 하라는 대로 안 하는 거야? 그냥 시키는 것만 하면은 얼마나 편해? 내가 뭐 더 바래? 내가 기대 안 한다고 했지? 시키는 것만 하라고! 왜 이거 이러면서 너는 모가지야! 이렇게 되는 거죠. 오마에와 쿠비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여기까지 이해가 되셨죠? 자, 그 다음 거 갑니다. 다음 어떤 표현이냐? 두두두두둥. 아, 구글링 좀 해. 그만 물어. 아니, 지식인에 다 나오잖아. 지식인에 다 나오는데. 뭐, 왜 자꾸 물어봐. 네가 알아서 해. 했을 때, 자, 구글해요. <laughs> 해요. 그래서 구구루라는 표현이 있어요.
구구루. 여기서 말하는 루는 일본의 이제 뭐뭐 하다라는 동사 표현 뭐 이런 거고, 앞에 구구가 잘 봐요. 한국은 구글이라고 그래요. 구글. 그죠? 근데 일본에서는 구구루 이렇게 그 앞 글자만 따서 구글링 하다가 구구루예요. 그래서 뭐뭐 해! 하라고! 약간 명령할 때는 구글해! 구글링 하라고! 구글해! 구글링 해! 이렇게 강력하게 명령하는 거예요. 요는 뭐뭐 하라고! 뭐 이런 뜻이에요. 구글해요. 구글해요. 구글링 해! 라고. 구글해요. 시작! 구글해요. 시작! 구글해요. 시작! 구글해요. 그렇죠. 야, 이번에 방탄소년단이 신곡이 나왔는데 신곡 이름이 뭐야? 아, 야, 좀 찾아봐. 너 맨날 너 이렇게 물어보냐. 인터넷에 방탄소년단 신곡 이렇게 왜 나오는데. 구글링 좀 해. 알았어. 다음날 또 왔어. 야, 근데 방탄소년단 멤버가 몇 명이야? 이름이 몇, 다 뭐야? 야, 인터넷에 쳐봐. 왜 나한테 물어봐. 구글해요. 구글링 해봐. 자, 입으로 따라할게요. 구글링해. 시작. 구글해요. 시작. 구글해요. 시작. 구글해요. 시작. 구글해요. 그래서 친구가 난, 내가 그렇게 막 구박을 하니까 충격을 먹은 거야. 그래서 다음날부터 이 친구가 되게 많이 바뀌었어. 내가 모르는 것까지 다 알고, 야, 너 어떻게 아냐? 너 맨날 나한테 맨날 물어보더니 어떻게 알았어? 했더니, 야, 인터넷에서 다 알아봤지. <laughs> 구걸해요. <laughs> 인터넷에서 조사했어. 이런 뜻이에요. 인터넷에서 넷 부분만 따서 네또, 네, 에서 시라베다. 인터넷의 넷이에요. 네또 데, 넷에서 알아봤어. 시라베다, 시라베다, 넷에서 알아봤어. 자, 입으로 따라할게요. 어렵지 않아요. 네또 데 시라베다. 시작. 시라베다. 시작. 네또 데 시라베다. 시작. 네또 데 시라베다. 시작. 네또 데 시라베다. 자, 갑니다. 시작. 네또 데 시라베다. 시작. 시라베다. 시작. 네또 데 시라베다. 시작. 네또 데 시라베다. 시작. 네, 시라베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너무 잘하셨어요. 뿅뿅뿅. 여러분, 제가 인스타그램이 있어요. 인스타그램이 있는데 제발 팔로우 좀 해주세요. 몇 년 동안 인스타 팔로우 삼백 명에서 넘어가질 않아요. 팔로우 해주세요. 팔로우는, 어, 퀴즈, 그 영어잖아요. 이 영어가 알파벳 P로 시작해요? 아니면 F로 시작해요? 그렇죠. F. 일본어에서 F로 시작되는 영어 표현은 전부 흐, 흐흐흐로 발음을 할 거예요. 다운이가 흐흐흐. 자, 그래서 그러니까 F죠. 팔로우예요. 팔로우인데, 근데요, 두 번째 있는 글자가 조금해요. 맞아요. 두 번째 있는 글자가 오예요. 그래서 후랑 오랑 같이 발음해요. 후오. 잘 봐요. 후오로 이게 아니라 후랑 오가 같이 발음을 해요. 그래서 오를 굉장히 빨리 이렇게 옆에다 붙여야 돼요. 후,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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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 근데 재-, 재밌는 게 우리는 로, 우 두 글자가 있는데 일본에서는 로 하나만 쓰고 뒤에 이제 짝대기를 그어서 그냥 로 이렇게 가요. 호로, 호로 이렇게 호로. 그 다음에 해는요. 시대, 시대, 주세요, 쿠다사이. 중요한 거는요. 여기 장음 있으니까 좀 길게 해요. 호로, 시대 쿠다사이 아니에요. 호로, 로를 길게 해야 돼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포로 시대 쿠다사이 시작. 포로 시대 쿠다사이 시작. 포로 시대 쿠다사이. 팔로 해주세요. 시작. 포로 시대 쿠다사이 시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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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쌤, 쿠키 쌌는데 쿠키 소리가 안 났어요. 환불 시대 쿠다사이 싫습니다. それは難しいです. 그거는 좀 어렵겠는데요. 미안. 書いてもいいよ. 가, 가. <laughs> 이렇게. 다음 갑니다. 아, 뿅! 여러분, 제가 어? 친구가 카톡을 보내면 읽고 대답을 안 해요. 왜냐면 난 대답을 했어. 근데 쓰질 않았을 뿐이야. 뭐, 문자 읽고 씹지 마. 이렇게. 자, 빨간색 부분이 이미라는 뜻이야. 이미 뭔가를 했다라는 뜻에서 키. 그 다음에 읽었다라는 뜻에서 도크. 그 다음에 통과, 이렇게 지나치다라는 의미에서 스루. 그 다음에 시나이데까지. 이미 읽는 거, 무시하는 거 하지 마. 기도크 스루 시나이데. 갑니다. 읽씹하지 마. 기도크 스루 시나이데. 기도크 스루 시나이데. 다시 시작. 시나이데 시작. 기도크 스루 시나이데 시작. 기도크 스루 시나이데 시작. 기도크 스루 시나이데. 다시 시작. 기도크 스루 시나이데. 음, 시작. 자, 입으로 따라 할게요. 입으로 소리내서 따라 할 거예요. 갑니다. 시작. 기독스루 시나이데 시작. 시나이데. 다시 시작. 시작. 기독스루 시나이데. 그렇죠. 그 최신 폰, 스마트폰 샀잖아. 자, 스마트폰은요, 줄여서 스마호라고 부를 거고, 샀어. 갔다. 그러니까 폰은 피읍이죠. 피읍인데 내가 호라고 썼어요. 그렇다는 얘기는 스마트폰의 폰은 알파벳이 어떻게 돼요? P로 시작하던데요. 맞아요. P로 시작하는데 어떻게 된 일인가요? 자, 뭐 여러분 아시겠죠? 여러분들 뭐 다 아시겠지만 영어에서 피에이치 실제 발음은 F 발음으로 이제 가잖아요. 우리가 배웠단 말이죠. 그래서 P로 시작하는 건 맞지만 피에이치는 F 발음이기 때문에 발음이 호가 되는 거예요. 자, 입으로 따라해 볼게요. 스마트폰 샀어. 시작. 스마호 갔다. 시작.
갔다. 시작. 스마호 갔다. 시작. 스마호 갔다. 케이스가 귀엽네요. 이거 몇 개 안 되니까 빠르게 갈게요. 자, 케이스는 뭐냐면 케이스예요. かわいい. 네, かわいいね. かわいい 귀엽네. 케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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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이스. 여러분들의 스마트폰, 스마호의 케이스는 뭐예요? 저는 요거예요. 핸드폰 살 때 딸려 나왔던 거, 줬던 거, 이게 제일 튼튼하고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케이스가 뭐 화려하지도 않고 귀엽지도 않은 케이스가 귀여워. 시작. 케이스가 かわいい. 시작. 케이스가 かわいいね. 시작. 케이스가 かわいい. 시작. 케이스가 かわいい. 시작. 그렇죠. 자, 그 밑에 거 볼게요. 뿅! 여러분, 저는 유튜브를 영상을 올리면 댓글이 뭐 엄청 많지 않아요. 근데 어느 날 자고 일어났는데 유튜브에 댓글이 엄청 많은 거예요. 뭐지? 나 무슨 사회적인 물의를 일으켰나? 내 영상이 막 어, 안 좋은 곳에 막 어? <laughs> 올라가가지고 관심을 받았나? 뭐 이렇게 생각을 할 거예요. 자, 댓글은 코멘트라고 보통을 말을 해요. 일본에서 댓글은 코멘트라고 해요. 오는 많다라는 뜻이에요. 여기서 すぎ 나오죠. 너무 뭐뭐해라는 의미예요. 그래서 오 많은데 엄청 많아 이런 뜻이에요. コメント多すぎ 많은데 이거 너무 많은데? 사탕을 추파춥스를 사왔는데 이만큼을 사온 거예요. 선생님, 어, 추파춥스 사탕 조금만 사온다더니 너무 多すぎ 추파춥스 多すぎ 너무 많아. 선생님 그러다 돼지돼요. 코멘트 댓글이 너무 많아. 시작. コメント多すぎ.
센세 뱃살 오오쓰기 오꼬숑 체중 오오쓰기 꼬질이 오꿀꿀꿀꿀꿀꿀꿀꿀꿀.
코멘트 너무 많아. 시작. コメント多すぎ 시작. コメント多すぎ 시작. 多すぎ 시작. コメント多すぎ 시작. コメント多すぎ. 그렇죠. 자, 그 다음 거 갑니다. 유튜브를 보다 보면요. 광고 스킵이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넣었어요. 広告 스킵은 スキップ 안 돼, 불가능해, できない. 広告スキップできない. 다시 広告スキップできない. 그쵸? できない는 안 돼 라는 뜻이에요. 못해, 불가능해. 제 손을 봐요. 광고, 広告, 광고, 広告. 다시 광고, 広告. 근데 이거를 또 빠르게 하다 보니까 広告,広告, スキップ. 자, 스킵도 스킵도 뿌 이렇게 가야 돼요. スキップ, できない.広告スキップできない. 입으로 한번 해볼게요. 광고 스킵 안 돼. 広告スキップできない. 시작. できない. 다시 광고 스킵이 불가능이 안 되던데. 시작. 広告スキップできない. 시작. できない. 시작. できない. 시작. 広告スキップできない. 그렇죠. 자, 그런 의미에서 다음 거 갑니다. 뿅! 진심으로 가짜다 진짜다 할 때 그 진짜가 아니고 한국 사람이 거짓 뻥이 아니에요. 가치 내, 내 가치를 알아줘. <laughs> 나 지금 진지해? 진짜야? 그러니까요. 여기 누가 있어요? 여기 카카오에 히데라 친구가 있어. 히데라 친구가 자링쌤이 저번에 나한테 천 원 빌려달라 그랬거든? 그래서 분명히 갚는다 그랬어. 그래서 갚을 줄 알고 내가 기다리고 있는데 안 갚더라. 어, 천 원, 이천 원 빌려간 거 벌써 어, 삼만 원이 넘어가는데 갚는다 갚는다 하면서 안 갚던데? 아, 짜증나 죽겠어. 뭐라 말도 못하겠고. 그랬더니 여러분들이 진짜? 아이, 설마 선생님이 아무리 그래도 어, 얼굴 내놓고 유튜브 하는 사람이 돈을 빌려가가지고 안 갚겠어? 에이. 그랬더니 히데라 지금 진짜라니까? 아, 진, 진심 뻥 아니고 진짜야. <laughs> 가치대, 가치대, 가치대. 그래서 요즘에 많이 쓰는 표현이고 뭐 유행어까지는 아니에요. 유행어는 아니고 실제로 많이 빈번하게 젊은 층에서 쓰는 표현인데 말이라는 게 한 이십 년만 지나도 한 십 년만 지나도 없어지는 말들도 뭐 사실 많잖아요. 촌스러운 말이 될 수도 있고 이십, 십오 년, 이십 년 후에도 요 말을 쓸지 안 쓸지 모르겠지만 젊은 층에서는 현재, 현재, 어, 많이들 쓰고 있는 표현이에요. 자, 입으로 따라할게요. 진짜로, 진짜로, 진짜로 시작! 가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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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가치대, 가치대. 그렇죠. 자, 마지막입니다. 마지막입니다. 뿅! 쉽죠? 우리는 야, 쟤 진짜 마요네즈 덕후 아니야. 쟤는 마요네즈라면은 눈에, 아, 눈에 뵈는 게 없는 <laughs> 거죠. 그렇고 마요네즈라면 사족을 못 써. 마요라, 뭐 악플러 뭐 이런 것처럼 러 붙으면 그거 하는 사람이란 뜻이잖아요. 그래서 무슨 무슨 러 부분을 라 해요. 마요라 해요. 밥에 김을 싸 먹는데 김, 밥, 마요네즈. 그 다음에 햄버거를 시켰는데 그 안에 충분히 마요네즈가 있는데도 냉장고에서 마요네즈를 꺼내서 쭉 짜서 먹는, 또는 불닭볶음면에도 마요네즈 이만큼 넣어서 먹는 마요라. 또 피자를 시켰는데 피자 위에다가 마요네즈를 듬뿍 뿌려서 먹는 마요라. 김치볶음밥에 마요네즈를 이만큼 뿌려서 먹는 마요라. <laughs> 뭐든 먹어라. 야, 이 돼지야, 누굽니까? 좋은데 뭐든 먹어라. 마요라. 자, 입으로 따라해볼게요. 마요네즈 덕후야. 시작. 마요라. 시작. 마요라. 시작. 마요라. 시작. 마요라. 시작. 마요라. 그렇죠.
일 번부터 백 번까지 다 입으로 따라 해봤어요. 일단은 여기까지 손을 들어볼게요. 누가 손을 드느냐? 일 번부터 지금 백 번까지 나랑 같이 입으로 따라하는 거 해봤다. 손! 이 순간만을 기다렸어요. 일 번부터 백 번까지 자링쌤이랑 그다음 여기 있는 친구들이랑 같이 소리내서 입으로 다 따라해봤어요. 우린 책 한 권 다 뗐어요. 선생님 근데 책을 보니까 이거 말고도 뭐 많이 있던데요. 압니다. 다른 표현들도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는 거 알지만 일단 책 제목에 충실해서 일 번부터 백 번까지 백 문장 암기하기니까 어, 책에 써있는 대로 우린 다 한 거예요. 우린 책 한 권 다 뗀 거예요. 음, 어, 얼마나 대단해요. 제가 인증을 할게요. 이 책 저자인, 책 작가인 제가 <laughs> 인증합니다. 여러분들은 이 책 한 권 다 뗀 거나 마찬가지예요. 누가, 누가 뭐라 그래? <laughs> 안 그래요? 진짜 진짜 수고하셨어요. 얼마나 힘들었어. 일 번부터 백 번까지 오는데 얼마나 힘들었어요. 너무 잘했어요. 최고예요. 최고. 짱!